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십일월 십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새벽에 끝난 뉴욕 시장은 구 거래일 만에 이제 숨고르기에 좀 들어갔어요. 나스닥이 영 점 육 퍼센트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하고 어, 다우는 한 영 점 삼 퍼센트 조금 이상 빠지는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그 많이들 갖고 계시고 또 관심도 많고 그런 테슬라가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일론 머스크 그 지분 매각 뭐 그런 문제로 해서 십일 점 구구 퍼센트나 하락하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나스닥이 더 나빴어요. 근데 이렇게 주가가 이제 미국 주가가 좀, 음, 하락을 하면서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사 점 삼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수익률은 일 점 사삼이 퍼센트 이렇게 끝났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그 미국 시장 활황으로 인해서 그런 이제 기관들이나 그런 기금 펀드들이 상당히 이익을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이, 이런 투-, 투자가들이, 어, 좀 rebalancing, 이제 주식보다는 다른 쪽, 그러니까 채권 쪽을 많이 이제 겨냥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이제 뭐 그런 합리적인 추론도 좀 나오고 그럽니다. 근데 이게 참 재미난 게 우리가 늘 걱정하던 거는 참 이렇게 쉽게 와요. 어, 여러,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예, 미국 시장이 막 올라갈 때 우리는 못 오르고 있었잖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그때 그런 말씀 드렸죠. 이러다가 또 미국 시장이 좀 조정받으면 우리는 더 빠질 것 같다 그랬는데 그게 오늘 이제 현실로 어, 나타난 날입니다. 음, 그래서 코스피 시장은 아예 출발할 때부터도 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빠진 상태에서, 어, 출발을 했고, 장중에는 뭐 오늘 종가보다 밑으로 그래서 이천구백이십사 포인트까지 이렇게 밀렸었어요. 그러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어, 조금, 음, 들어 올렸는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래서 이제 이천구백삼십 점 일육 포인트로 마감을 하면서 어제보다 일 점 영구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에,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오늘 뭐 크게 판 것도 없고 크게 산 것도 없고 그 보합선상을 왔다 갔다 했는데, 에, 뭐 오후 한 두 시 넘어서면서 약간 그 순매수를 보이기도 했지만 결국은 이제 종가에서는 한 이백삼십칠억 정도, 어, 코스피에서 순매도 한 걸로 나타났고, 기관들은, 어, 이천삼백오십오억 정도를 팔았습니다. 에, 그렇게 파는 중에 예, 연기금이 구백칠억 정도 순매도를 했으니까 연기금이 뭐 <laughs> 천억 가까이 또 오늘 팔았어요. 예, 그리고 개인들은 이천삼백오십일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뭐 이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 낮은 가격에서 좀 매수를 들어온 거 아닌가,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코스닥 시장도 뭐 개장 초부터 마찬가지죠. 어, 외국인들이 특히 이제 오늘은 그동안 좀 며칠 사던 외국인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어, 좀 강력한 매도를, 어, 하루 종일 이제 유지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은 오늘 이천백구십구억을 코스닥에서 순매도했고, 기관들은 천칠백십육억을 순매도했고, 비교적 좀 많이 개인들이 코스닥에서, 어, 사천육백오십칠억을 순매수, 어, 하면서, 어, 끝났습니다. 오늘 뭐 코스닥도, 어, 이 점 영칠 퍼센트나 빠졌어요. 그래서 구백팔십일 점 칠오, 어, 포인트로 오늘, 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시장을 보면은, 에, 뭐 이것뿐만 아니라 아시아권 시장이 이제 다 나쁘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대만만 조금 뭐 강보합 정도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우리 시장이 상당히 이런 데 좀 취약해 있다. 이거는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수급 불균형 상태 안에서 이제 이런 충격이 자꾸 가해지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뭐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다 나빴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고, 메타버스 중에서도 왜 메타버스하고 엔터하고 결합, 음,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이거, 에, 메타버스 이런 거는 독립적으로 어떤 한 섹터를 보는 데는 조금 모자람이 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거랑 결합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그런 게, 예, 메타버스 엔터하고 좀 결합되는, 오늘 이제 디어유 상장도 좀 거기에, 예, 이바지를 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미국 시장의 메타버스의 대장주죠. 로블록스가 그 뭐 장외 이제 어제 그 말씀 드렸는데 결국은 이제 사십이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끝났습니다. 이거, 어, 우리나라 분들도 많이 사갖고 계시죠. 음. 그래서 뭐 이제 뭐 자료에 의하면 앞으로 이제 그 글로벌 그 메타버스 시장이 평균, 어, 그 매년 사십 퍼센트가 넘게 이렇게 팽창해 나갈 것이다. 이제 뭐 이런 이제 뭐 얘기도 예측도 나오고, 그래서 더더욱 이제 이쪽 메타버스 쪽이 조금 오늘 강세를 좀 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컨텐츠, 그 미디어, 뭐 드라마, 영화, 뭐 이런 거 이제 관련되고, 이제 그 광의로 해석하면 막 엔터도 이제 넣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컨텐츠들이, 예, 이거는 뭐 다 아시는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이 그 사십구 주 만인가요? 일 위에서 내려왔죠, 넷플릭스에서. 근데 이 오징어 게임 그러니까 시즌 투를 제작하겠다, 이거를 좀 공식화했어요. 그 황동혁 감독이 에이피통신하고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시즌 투를 제작하겠다, 이렇게 해서 아예 이제 공식화해서 거기에 또 관련된 주식들이 일제히 오늘 좀, 어, 어, 강했고, 또 버키 스튜디오는, 어, 초록뱀 미디어 주식을 획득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뭐, 어, 좀, 어, 재료가 되고 이래서 이쪽 미디어 드라마 영화 쪽이 오늘 좀 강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최근에 계속 얘기되고 있는 이 게임, 게임주. 근데 엔에이치엔도 실적이 좋고, 또 게임빌도 뭐 영업이익 이백구십 퍼센트나 높게 나오고, 음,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게임도 그냥 이렇게 즐기는, 단순한 즐기는 게임이 아니라 엔에프티와 어떻게 해서든지 연동되는, 어, 그런 거에 이제 상당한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이제 게임 쪽 이런 것들도 좀 비교적 그 강한, 음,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음, 그런 하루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전체적인 시장이 나, 나쁘니까 이런 것들이 더 이제 눈에 띄는, 음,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장에서 또 보면, 어, 그렇게 그냥 시장이 뭐 나쁘다 이렇게 한마디로 그냥 나쁘다, 이거는 뭐냐면 지수가 빠졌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나 뭐 이게 주요 그 우량, 우량 대형주, 그 대형주들은 외국인들이 좀 샀어요. 내용을 보면. 어, 그러니까 외국인 전체적인 거는 좀 판 거로 나오지만, 어, 그런 이제 종목들에 대해서는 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 어, 그런 게 이제 좀 우리가 신경 써서 봐야 될 거다. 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문해 오신 거에 대한 이제 답을 드리면, 메타버스 이티에프 뭘 살까요? 뭐 이렇게 <laughs> 이제 물어보셨는데, 그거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그냥, 어, 코덱스, 우리나라에서 그냥 코덱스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 뭐 그 포탈에다가 메타버스 이티에프 치면 다 나오니까. 그래서 코덱스 K 메타버스 액티브 뭐 이런 이티에프도 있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그 몇 개월 전이죠. 메타버스 얘기하면서 이티에프 한번 사보시라고. 그래서 뭐 댓글에 보면 그거 사서 좀 뭐 이 요즘 같은 이런 흉년에, 예, 그 재미 좀 봤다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런데, 왜 그러냐면 모든 게 그래요. 어떤 이제 새로운 게 시장의 화두로 등장했을 때는 이게 잘 정리가 안 돼요. 개념 정리가. 그게 메타버스도 지금 사실 좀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몇 개월 전에 제가 이제 브런치 카페에서 메타버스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게 사십삼 강인가? 그래, 그래요. 제 기억에. 그러면 이제 그걸 한번 읽어보, 다시 읽어보시면 메타버스가 뭔지 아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개념이 잘 안 잡혀요. 어. 그래서 뭐 이 근데 주식 시장에서는 어떻게 반영, 반응하냐면 이게 이제 새로운 이런 테마나 이런 걸로 탁 시장에 던져줬을 때는 시장이 옥석을 잘 안 가려요. 그냥 뭐 관련된다 그러면 그냥 다 일단 한번 움직여요. 어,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시장이 좀 정리가 됩니다. 쿨 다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으로 어, 개념 정리가 되고 개념 정리와 함께 이것이 그 대상이 되는 기업에 얼마만큼 돈을 벌어주느냐, 어, 이걸로 이제 다시 또 정리가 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차 상승을 하게 되죠. 그래서 메타버스는 제가 보기엔 이 일 차, 어, 지금 개념 정리 안 된, 안 된 상태에서 막, 어, 관련 있다 그러면 막 움직이는 이 상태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능하면 이티에프 좀 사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우리가 개인이 뭐가 진짜인지 그거 판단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 이티에프 같으면 운용사에서, 운용사에서 편입을 하니까 운용사 나름대로 뭐 전문가들이 편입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거기서 선택돼서 편입되는 것들이 결국 궁극적으로 살아남게 되는 이제 그런 결과를 가져오잖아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오히려 메타버스 같은 거는 지금 이티에프를 잘, 잘 자신 없고 어떤 건지 잘 헷갈린다 그러면 그것도 좋은 방법의 하나다. 어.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가 좀 올라서 뭐 이제 좀 쉬었다 가고 막 그러기는 하겠지만 긴 호흡으로 보면 아직 시작 단계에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한번 이제 메타버스, 그래서 아마 그래서 이티에프를 질문하신 것 같은데, 예, 뭐 우리나라 뭐 자산운용사 여러 개 있지만 그냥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저는 뭐 이 회사 삼성 자산운용에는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우리가 이제 코덱스 많이 사죠. 예, 예. 그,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지에 대한 제 견해를, 아, 이거 정말 지-, 징글징글한 거잖아요. 어, 그 견해를 이제 어떠냐 이제 물어보셨어요. 어, 그런데 이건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야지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제 흔한 말로 이 파이브지에 대해서는, 어, 그냥 이게 우리나라 말은 아닌데 이게 좀 거품이 많이 꼈어요. 후가시라고 그러죠. <laughs> 거품이 많이 낀 거예요. 이 사업 자체에 대해서. 이거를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파이브지를 상용화를 제일 먼저 한 나라잖아요. 어, 그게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인가 그래요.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그 왜 그랬냐면 미국의 버라이즌이 사월 사일 날, 어, 실용화한다 그러니까 그냥 서둘러서 우리가 아, 이거 세계에서 제일 먼저 상용화한, 한다 이래서 다소 좀 서둔감이 없지 않아 있, 있어요. 그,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잘 이렇게 준비가, 어, 안 된 상태에서 그렇게 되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 그 삼 점 오 기가하고 이십팔 기가하고 이 두 밴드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파이브, 파이브지에서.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주식을 사면서 미래를 이렇게 좋게 평가하던 그 파이브지는 사실 이십팔 기가죠. 이게, 예, 그러니까 포지, 엘티이보다 한 스무 배 빠른, 빠른 거죠. 음, 스무 배 빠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냥 우리가 이제 지금 막 이렇게 쓰는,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를 파이브지라고 정확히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엘티이보다는 좀 빠르고, 이런 게 이제 삼 점 오 기가 쪽에 이게 한 네 배 정도 빠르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원래 생각하던 그런 걸로 가려면은 인프라 투자가 많이 돼야 돼요. 근데 이제 인프라 투자하는 건 두 가지가 있죠. 통신사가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정부에서 또 관련 부처에서 나서서 음, 이게 이제 에스오씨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지금 약간 그게 공중에 떠버린 상태예요. 어. 돈도 많이 들고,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어, 새 정부가 <laughs> 나서갖고 뭔가 다시 이거를 좀 다시 정리를 해주기 전까지는 이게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엄청난 인프라 투자를 도대체 누가 감당할까, 아, 이런 거예요. 그렇, 그렇다면 뭐 시간이 많이 지나면 되기야 되겠죠. 어, 그렇지만 그때까지는 이거는 상당한 그 기간이 필요하다. 예, 저는 그렇게 봐, 봐요. 음. 그리고 뭐 지금 뭐 어쨌거나 음, 정권 말기에 뭐 갑자기 이 돈 많이 드는 거 이걸 끌고 나와가지고 뭐 하기는 조금 어렵죠. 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어, 시간을 많이 기다려야 될, 뭐 이게 워낙 빠졌으니까 이렇게 반등이야 나오겠지만 그게 아 이제 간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어, 그래서 좋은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냥 제가 보는 시각은 그렇습니다. 예, 제가 보는 시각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풍산에 대해서 <laughs> 물어보셨는데, 이거 풍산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풍산은 일봉을 보지 마시고 주봉을 보십시오, 이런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조금 긴 호흡으로 이거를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어쨌든 이 구리 가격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기 트레이딩 대상으로 삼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것 자체가. 어. 그래서 이제 그 구리 가격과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롱텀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이거는 그냥 뭐 매달 적금하듯이 조금씩 가격 불문하고 사 모으면 이렇게 몇 년 지나면 수익률이 좋은 그런 종목으로 보셔야 한다. 어. 그래서 지금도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중간대의 저항권에 있어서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변수가 구리 가격이 어떻게 변하냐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지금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 구리 가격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뭐 단기 트레이딩 대상은 아니다. 어. 그런데 막 이게 막 불안하거나 그런 주식도 또 아닙니다. 예, 그렇게 이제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시장 얘기하죠.
이 미국 시장이 드디어 이제, 음, 좋게 말하면 숨고르기고, 어, 어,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상승세가 탁 꺾이는 거. 그러면서 이제 실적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어, 미국도 이제 뭐 각종 지표들이 막 나올 거 아니에요. 내일, 내일인가요? 예, 소비자, 소비자 지수 내일 나올 것 같은데요. 그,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나오면서 시장을 열리는데 그것도 뭐 상당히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또 이제 미국 그런 데다가, 음, 그 중국이 인플레이션이 좀, 그러니까 피피아이도 높고, 생, 어, 생각보다 십삼 점 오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씨피아이도 일 점 오, 이것도 어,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근데 왜 이러면 항상 우리나라는 굉장히 큰 영향을 받, 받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뭐 중국 옆에 있는 나라라 비슷하다고 보는 건지 외국인들이 뭐 어쨌든 간 지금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이지 시장이 그냥 우리 흔한 말로 징글징글하게, 예, 정말 빠지는 거예요. 징글징글한 시장이다 이런 표현이 맞는데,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를 보면 이거는 이제 뭐 딱 때리는 충격은 미국 시장이 준 거고, 어, 거기다가 이제 또 분위기 싸늘하게 만든 건 이제 중국이 그렇게 만든 거고, 뭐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이유 없이 미국 올라가는데 우리만 빠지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이거는 이제 일단 충격을 받고 빠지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오늘이 좀 뭐, 어, 속수무책이다, 오늘 시장은. 저는 그렇게 봐요. 어, 그거 왜 그러냐면 이런 시장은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해서도 안 돼요. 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늘 뭘, 뭘 어떻게 해서 뭐 사고 팔고 이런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냥 속수무책, 글자 그대로 그냥 손 붙들어 매고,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시장이니까 이런 시장이 오면 그냥 이런 시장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왜 그러냐면 내일이나 모레 되면 오늘 아무것도 안 한 게 잘한 거라는 거를 여러분이 이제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장이 어떤 이제 받아야 될 기다리던 거를 탁 받아들이면서 충격이 왔을 때는 사실 뭐 공연히 움직여 봐야, 어, 뭐 별 이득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뭐 오늘 우리가 뭐 이 저기 시세 나온 것만큼 손해 본 거냐? 어, 이거는 아니죠. 제가 늘 말씀드린 팔지 않았으니까. 어, 근데 그냥 이제 좀 충격을 받은 시장이다 이렇게, 예, 볼 필요는 있죠. 그리고 오늘 보니까 뭐, 어, 부분적으로, 어, 이익 실현된 부분에서도 좀 매도 물량이 좀 나오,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어, 이 영상 초기에 마-, 말씀드렸지만 눈에 띄는 거는 뭐냐면 외국인들이 그래도, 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어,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다. 어, 이게 이제, 예, 그나마 이제 조금 우리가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상당히 주가가 많이 지금 밀려 내려와 있으니까 그동안에 공매도 때린 거에 대한 상환인지, 예, 뭐 직접적인 매수인지, 뭐 제 생각엔 뭐 두 개가 다 섞여 있을 가능성도 있고, 그 어떤 것이라도, 어, 시장에서 이제 매수 쪽으로 나타난다는 거는, 어, 머지않은 장래에 이게 터닝할 수 있다는 거를 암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어, 들고요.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런 시장을 보면서 멘탈이 이제, 예, 중요하잖아요. 근데 정말 오늘 같으면 할 말이 없잖아요. 그리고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속수무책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에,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수수방관하고는 좀 다른, 다른 의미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똑같은 시장을 맞았을 때 속수무책은 맞는데 그냥 수수방관하면서 아무것도 안 한 거냐, 아니면 시장에서 뭔가를 찾아보려고 내가 지금 애를 쓰고 있느냐. 근데 시장이 이렇게 될수록 우리는 시장의 작은 움직임이라도 찾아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맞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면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장이 딱 터닝하기 시작을 하면, 아, 그때 그랬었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고, 하고, 어, 하게 되거든요. 어, 제 경험에도 과거에도 늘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지금은, 어, 오히려 이 조정을 잘 들여다보고 있어야, 어, 이게 나중에 우리가 포트 구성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컨텐츠나 뭐, 어, 또 메타버스 이런 거 그렇지만 이슈별로 순회는 제가 말씀드린 당분간 계속될 거예요. 어, 당분간 계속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익 실현되면 그냥 자르고 또 오늘 또 빠졌던 거 그냥 들어가면 또 이, 삼 일 후에 걔가 오르고 이거가 당분간 좀 이렇게 되면서 그런 것들을 그냥 가볍게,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짧게 잡고 가볍게 하면서 시장을 좀 관찰해 보면 이제 그럼 좀 느긋하게 관찰해 보면 오늘, 오늘도 삼성전자에서만 외국인들이 백구십만 주 우위거든요, 매수가. 그러면은 이제 그런 거를 자꾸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 이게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건가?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더, 어, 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도망가지 마시고 수수방관 하시면 안 돼요. 예, 수수방관. 그러니까 너무 뭐 충격받으니까 뭐, 뭐 한 십오 분에 한 번씩 보던 거를 뭐 횟수를 줄이는 거 이런 건 좋은데, 그렇지만 이제 장이 끝나고 뭐 이렇게 나면 에이치티에스 이런 거 좀 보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어떤 변화, 특히 이제 외국인들의 그 매, 매도 매수의 변화 이런 게 어떻게 있는지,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에서만 보지 마시고 그런 거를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같은 이런 시장이 아, 이거 주식 팔아야 되겠다고 파는 시장은 이건 절대 아니다. 아닌 것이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앞으로 내가 뭘 살 건가를 탐색하면서 그런 거를 살피는 시장임이 분명하다. 어. 왜냐하면 자꾸 시-, 그 우리가 늘 하기 좋은 얘기로 어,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라고 그러면서 정작 주식이 내려왔을 때는 당황해서, 어, 막 그러다가 이제 보기 싫으니까 수수방관하고 안 보고 막 자꾸 그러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이제 느낌상 끝에 가까워질수록 이때 더 정신 차리고 좀 시장을 좀 살펴봐야 돼요. 어떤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예. 그래서 뭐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뭐 그 이 정도면 뭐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힘들지만 또 희망을 가지시면 돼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또 이, 이번에 이제 터닝해서 장이, 어, 바뀔 그런 날이 또 하루 더, 어, 가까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좀 편하게 하시고, 또 내일 시장 어떻게 될지 이건 몰라요. 예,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니까 너무 이제 뭐 실망하지 마, 마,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미국 시장이 빠지면 우리 시장이 한 번 더, 어, 난리나게 더 빠질 거다 이런 거 우리가 다 예상을 했었던 거니까, 음, 뭐 그렇게, 예, 생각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뭐 바람이 있다면 내일은 조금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예, 들기는 합니다만, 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너무 눌-, 눌러서. 예, 예. 근데 만약에 지난번 저점인 이천구백을, 에, 깨고 밑으로 내려간다. 어, 그러면 약간 이거 심각해지죠. 어, 어, 그래서 그러리는 아니라고, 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시장 이렇게 정리하고 내일 또 이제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